가지 않아요, 제가요. 저희도 주일이 있고 또 심방도 가야 되고 그런데 어떻게 여기가 지금 내가 온지 모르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이 기도를 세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 보내셨다고 생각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다 치료 역사가 이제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아멘.
전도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또 금전적인 문제도 해결을 시켜버려요.
아멘.
그리고 육신의 질병도 치료해 주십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온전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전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환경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그러면 오른손 한번 올리세요. 자, 할렐루야.
할렐루야.
약간 밀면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따라하십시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아멘.
구원받은 걸 축하합니다.
아멘.
여기 그 교재 가족세 전도법 123페이지에 보면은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요거 집중적으로 영적 기도를 훈련시키면서 여러분들 입에서 그냥 앉아 있으면 그냥 영적 기도가 나와요. 사람을 만나도 영적 기도가 나와요. 요 정도가 돼야 돼요. 요 정도 되려면은 30번은 기본으로 읽어봐야 돼요. 몇 번 읽어본다고요?
30번.
30번을 읽으면 입이 열려져요. 지금 여러분 입이 다 닫혀 있어요. 입이 열려지는 방법은 30번을 읽어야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30번을 숙제를 줬죠. 읽고 오시라고. 자, 읽어보시면 손 한번 들어보세요. 30번.
숙제 안 주셨어요.
아, 안 줬습니까?
네.
아, 네, 그럼 이제 할렐루야.
제가 말씀드렸어요.
아멘.
일주일 동안에 300번을 한번 해보십시오. 300번 하면은 그분은 자유자재로 이 영적 기도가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요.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지난번에 그 여기 박남희 권사님 안 왔습니까?
아직 안 왔어요.
그 어느 권사님도 영적 기도를 정말로 300번을 하고 쓰고 그리고 나서 능력전도가 되어버려요. 새벽에만 나가서 전도해요. 새벽.